김민재, 100년에 한 번 나올 법한 선수 대표팀+유럽 리그 선배의 평가. 화성 FC 강철 감독은 17살 때인 1989년 처음 태극마크를 달았다. 곧바로 A매치에 데뷔한 건 아니었다. 쟁쟁한 선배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엔 어렸다. 하지만 강 감독은 탁월한 수비력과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으로 한국 축구를 책임질 차기 수비수로 이름을 알렸다. 강 감독은 연령 제한 도입 전인 1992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출전했다. 2000 시드니 올림픽에선 부상으로 낙마한 홍명보를 대신해 와일드카드로 또 한 번의 세계 무대를 경험했다. 강 감독은 이외에도 두 차례 아시안컵, 2001년 국제축구연맹 컨페더레이션스컵 등에서 한국의 후방을 책임졌다. A매치 통산 기록은 54경기 출전 1골. 강 감독은 한국 중앙 수비수 최초 유럽 프로축구 1부 리그에 몸담은 선수이기도 하다. 강 감독은 2001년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라스크 린츠에 입단했다. 당시는 지금처럼 정보가 많지 않은 시대였다. 에이전트도 없었다. 강 감독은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하고 싶다는 일념 하나로 독일, 오스트리아 등에서 입단 테스트를 받았다. 그렇게 만난 팀이 린츠다. 2005년 전남 드래곤즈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한 후엔 수비 전술과 조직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과시했다. 축구계는 그 부분에 있어서 강 감독이 한국 최고라고 평가한다. 그런 강 감독이 극찬하는 선수가 있다. 한국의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 앞장선 중앙 수비수 김민재다. 강 감독은 김민재는 정말 대단한 선수라며 김민재의 경기를 챙겨볼 때마다 어떻게 저런 선수가 등장했을까 하며 웃는다고 말했다. 강 감독은 이어 김민재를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김민재는 100년에 한 번 나올 법한 선수다. 김민재는 세계 어떤 선수와 비교해도 밀리지 않을 체격을 타고났다. 키가 190cm의 장사다. 상대 공격수와의 몸싸움과 공중볼 다툼에서 밀리지 않는다. 여기에 빠르고 기술이 좋다. 발빠른 상대 공격수와의 1대1 대결에서 뒤처지는 법이 없다. 상대 압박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패식력도 갖췄다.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의 뒤를 잇는 초대형 선수가 될 자질이 충분하다. 강철 감독 김민재는 100년에 한 번 나올 법한 선수. 김민재의 별명은 괴물 수비수다. 강철 감독의 평가처럼 흠을 찾을 데가 없는 선수란 뜻이다. 김민재는 2017년 8월 31일 2018 러시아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9차전 이란과의 대결에서 A매치에 데뷔했다. 그해는 김민재의 프로 데뷔 시즌이었다. 김민재는 긴장하는 법이 없었다. 소속팀에서나 대표팀에서나 매 경기 제 기량을 뽐냈다. 김민재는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서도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한국은 김민재의 활약에 힘입어 최종 예선 2경기를 남기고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했다. 한국이 조기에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한 건 2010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이후 처음이다. 김민재가 후방을 책임진 한국은 최종 예선 8경기에서 2실점만 허용했다.
강 감독은 김민재는 한국 수비진의 손흥민이라며 축구계가 수비 걱정 없이 최종 예선을 치르는 건 1990 이탈리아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이후 처음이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다. 이어 수비수는 경기 중 실수를 범하면 크게 흔들릴 때가 많다. 실수를 반복하며 경기를 그르치는 것이다. 김민재는 다르다. 실수를 범할 때도 있지만 금세 잊어버린다. 자기 플레이를 한다. 김민재의 장점 중 하나라고 했다. 김민재는 한국에서만 인정받는 선수가 아니다. 김민재는 2021년 8월 14일 중국 슈퍼리그 베이징 고아안을 떠나 터키 슈페르리그 명문 페네르바체 SK로 이적했다. 그의 오랜 꿈인 유럽리그 진출을 이룬 순간이다. 김민재는 페네르바체에 입단하자마자 핵심 수비수로 활약 중이다. 그는 2021년 8월 23일 슈페르리그 2라운드 안탈리아 스포르와의 경기에서 유럽 무대 데뷔전을 치렀다. 김민재는 올 시즌 슈페르리그 22경기에 출전했다. 모두 선발로 나섰다. 총 출전 시간은 1870분. 2021에 2022 시즌 페네르바체에서 김민재보다 출전 시간이 많은 선수는 없다. 김민재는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6경기에서도 선발 출전해 팀 후방을 책임졌다. 김민재, 한국 수비수가 유럽 빅리그에서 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으면. 김민재는 더 큰 무대로의 이적이 점쳐지는 선수다. 페네르바체 SK 이적 5개월 차인 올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서도 이적설이 끊임없이 나왔다. 강철 감독은 수비수는 어떤 선수와 부딪혀도 밀리지 않을 체격 조건이 아주 중요하다며 유럽이나 아프리카 선수들은 김민재처럼 키가 크고 힘이 좋으며 빠르다고 말했다. 김민재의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활동량이다. 김민재는 후방에만 머물지 않는다. 상대 진영에서 압박하고 공을 빼앗는다. 그리고 공격 전개 과정에 참여한다. 상대 압박을 이겨내는 드리블 실력을 뽐내며 공격 진영에서의 수적 우위를 점하게 한다. 다재다능함이 김민재의 빅리그 도전 가능성을 높인다. 강 감독의 말이다. 김민재는 무결점 수비수일까? 강 감독은 김민재가 빅리그 수비수로 거듭나기 위해선 보완해야 할 부분도 있다고 짚었다. 강 감독은 이어 다음과 같은 생각을 전했다. 수비수에게 가장 중요한 건 수비다. 그 수비의 핵심은 안정감이다. 김민재가 다재다능한 능력을 갖춘 선수인 건 유럽도 인정한다. 다만 수비가 공격적이고 도전적일 때가 있다. 우리 지역에서 상대 선수 2명 이상이 압박할 때 패스가 아닌 드리블을 택하곤 한다. 조금만 더 완벽한 수비를 지향하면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한국엔 세계가 인정하는 공격수가 꾸준히 등장하고 있다. 김민재가 세계적인 수비수 탄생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으면 한다. 이근승 기자 이메일 주소 스포츠춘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